오늘 빌레몬서 말씀을 우리가 읽고 사랑으로 용납하십시오라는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빌레몬서는 바울이 쓴 편지 중에서 가장 짧은 그런 편지입니다. 일 장으로밖에 나와 있지 않죠. 그런데 내용은 굉장히 진지하고 아름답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빌레몬과 그의 종 오네시모라는 두 인물의 갈등과 문제를 복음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는 그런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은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새 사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오네시모를 주인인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사랑의 마음으로 편지를 쓰는 것이죠. 우리는 오네시모의 변화를 소개하는 이 편지를 통해서 복음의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연 사람은 변할 수 있는가? 그런 질문에 이 편지를 통해서 yes, 그렇다. 복음의 능력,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사람은 변화될 수 있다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은 감옥에서 이 편지를 썼는데요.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은, 이런 표현을 보면 알 수 있죠. 본인이 감옥에 갇힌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곧 내가 복음을 위해서 갇혀 있다, 그런 뜻이죠. 자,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갇힌 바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여러분, 감옥에서 불편한 생활을 계속하고 있다면 원망과 불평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누구든지 자유로운 신분으로 복음 전하는 것이 더 유익하고 열매도 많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런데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이 더 큰 유익이다. 내가 복음을 위해서 갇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잘 모르는 사람들은, 바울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의심할 수 있습니다. 감옥 생활이 너무 편해서 어? 그렇게 얘기하는 것 아닐까? 의심이 들 정도예요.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자유롭지 못한 환경 속 그 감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갇혔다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이 바울이 예수님께 생명의 빚을 졌기 때문입니다. 그 크신 은혜로 인해서 born again, 다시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숨쉬고 살아있는 모든 순간이 예수님을 위한 시간, 즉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순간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있지만, 자유롭지 못하지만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위해서 갇혀 있다라고 그렇게 말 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요, 나는 누구인가, 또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이러한 자신의 정체성을 매번 확인했기 때문에 이런 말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께 생명을 빚졌습니다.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현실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정체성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자녀인가? 영원한 생명을 빚진 자인가? 나에게 복음은 과연 어떤 의미인가? 이러한 질문에 진지하게 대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위해서 산다, 주님을 위해서 고난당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으려면 나의 정체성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바울이 전한 인사글을 한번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 자, 이렇게 수신자들에게 수식어가 붙어있죠. 이런 표현들을 보면요, 편지를 보내는 바울과 편지를 받는 사람들의 정체성이 잘 드러나 있다는 거예요. 네. 예수를 위해서 갇힌 자 바울, 사랑받는 자 동역자 빌레몬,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이 먼저 편지의 서두에 수신자들의 정체성을 먼저 드러내놓고 인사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네시모라는 그 사람에 대한 심각한 문제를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자신들의 정체성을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짧은 편지의 서두에서 우리는 해결해야 할 심각한 문제 앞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먼저 살펴보고 되새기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이고 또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은혜를 받은 사람인가 정확히 알고 있다면 복잡한 문제도 답이 쉽게 풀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편지를 받는 빌레몬, 또 압비아와 아킵보, 모든 교회 성도 모두가 예수님의 몸된 교회의 형제 자매들이다. 이것을 깨닫게 해줌으로 말미암아 복잡한 문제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쉽게 풀어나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바울은 먼저 빌레몬이 보여준 믿음과 사랑을 칭찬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그랬습니다. 빌레몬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있어요. 특별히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일 절에는 우리의 사랑을 받은 자요, 오 절에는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칠 절에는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자, 이렇게 바울이 볼 때에 빌레몬이 보여준 이 사랑과 믿음은 주님과 모든 성도를 향한 아름다운 열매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랑의 모습들은 성도들의 마음을 평안히 해주고 바울 자식의, 자신에게는 기쁨과 위로가 되었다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빌레몬은요, 자신의 집을 오픈해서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장소로 그렇게 공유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굳은 일들을 다 감당하고 섬김을 통해서 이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힘을 주고 기쁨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왔던 사람이 바로 빌레몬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칭찬을 하는 거예요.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이렇게 칭찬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바울이 빌레몬이 많은 성도와 교회에 베푼 사랑의 수고를 먼저 언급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빌레몬이 평소에 보여준 그 사랑의 모습이 그의 종 오네시모에게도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어요. 아직 이 오네시모에 대한 문제를 꺼내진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빌레몬이 정말 사랑과 믿음이 풍성한 사람으로서 교회와 성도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줬다라는 것을 칭찬함으로써 그 사랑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그 종에게도 좀 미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먼저 칭찬을 한 것이죠. 맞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이웃을 향한 사랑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기찻길의 레일처럼 함께 가는 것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믿음은 좋다고 하는데 그것이 사랑의 나눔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믿음이 진짜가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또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에 대한 확신, 그 믿음과 이웃 사랑이 같이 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우리 공동체에 대한 사랑의 나눔으로 이어져 나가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이 다른 형제 자매들의 마음을 가볍게 해주고 시원해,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원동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바울은 본격적으로 이 편지를 쓰는 이유에 대해서 밝히고 있어요. 그는 먼저 이 빌레몬에게 자신이 사도의 권위로 명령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랑의 마음으로 정중하게 부탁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부탁이죠? 자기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만났던 이 오네시모를 잘 부탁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이 오네시모는요, 바울을 만나기 전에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그때 그는 무익한 자였다라고 바울이 설명하죠. 이 표현으로 봐서 이 오네시모는 주인에게서 도망친 종이었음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인 빌레몬에게 큰 죄를 저지르고 그냥 도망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그 오네시모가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을 만나서 새 사람으로 변했다. 복음을 듣고 완전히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종 오네시모를 도망간 종으로, 즉 재산으로 생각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새신자, 형제로 대해줄 것을 정중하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 사도의 권위로 그냥 용서해 줘. 내가 보니까 예수 잘 믿고 회개하고 완전히 새 사람 됐으니까 그냥 용서해 줘. 이렇게 권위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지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사랑의 마음으로. 왜냐하면 빌레몬의 종이었으니까 주인에게 허락과 용서를 구하고 그 다음에 주인이 허락해주면 이 오네시모를 바울 자신의 곁에 두고 그렇게 생활하고자 조심스럽게 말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 사실 바울이요, 초대교회에서 엄청난 권위자였습니다. 영적 지도자로서 얼마든지 사도의 권위를 사용해서 명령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 오네시모, 그 전에 뭐 네 종이었지? 내, 내 옆에서 좀 내 일을 도와줄 거야. 그럴 수 있었지만 사랑의 마음으로 빌레몬의 입장을 헤아리면서 겸손히 부탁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또 우리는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아무리 권위가 있고 아무리 위치가 높은 그런 자리에 있을지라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간 그였기 때문에 허락을 받는 거예요. 사랑의 마음으로, 배려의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죠.
여러분, 지도자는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는 항상 겸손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사람들을 섬김으로써 배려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렇게 되진 않지만 기도함으로 섬길 때 실패하고 상처받을 수도 있지만 기도함으로 다시 주님 바라보고, 아, 내가 부족하구나, 주님의 성품을 닮아야지, 그렇게 순종하는 순간 우리는 영적 지도자로서의 모습을 갖춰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아, 저분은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야, 이렇게 선한 영향력이 점점 넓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빌레몬은요, 어, 복음을 듣고 회심한 바울의 동역자였습니다. 오네시모는 어떤 사람이요? 감옥에서 바울을 만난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그래서 회심해서 새신자가 되었죠. 그러니까 빌레몬과 오네시모 둘 다 어떤 사람이에요? 복음을 듣고 새 사람이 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똑같은 신분을 가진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보면 주인과 종의 관계인데 영적으로 보면 함께 주님 안에서 회심하고 새 생명을 얻은 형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적인 질서로 보면은 어디 종놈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 안에서 특권과 차별의식을 다 내려놓고, 아, 우리 같이 복음 안에서 변했지, 새 사람 되었지, 주님의 은혜로 그렇게 하나님 자녀가 되었지 하면서 형제로 대해야 마땅하다라는 것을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이 편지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십육 절 말씀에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여러분, 당시 사회는 계급과 신분이 뚜렷하게 구별되었던 그런 사회였습니다. 이 종은요, 주인의 재산입니다. 인격체가 아니에요. 그냥 물건처럼 취급해도 됐어요. 병들면 갖다 버리기도 하고 돈이 있으면 사고 교환하고, 재산으로 취급되었던 종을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이고 나서 사랑하는 형제로 대우한다. 정말 파격적인 일, 정말 혁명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회에서 예배 드리러 올 때는요, 종하고 주인이 같이 이렇게 손잡고 들어오는 겁니다. 집에 가서는 이제 주인님 하면서 종이 열심히 일하지만, 자, 바울은 이 오네시모를 종이 아닌 사랑하는 형제로 대해주기를 부탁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신 이유에 대해서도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교회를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섬기는 교회의 모든 지체들은 한 형제, 자매, 가족 공동체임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가 형제요 자매로 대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처음에 이제 어, 교회에 나오신 분들이 좀 어색해하는 부분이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하면 굉장히 막 싫어하시더라고요. 힘들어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교리를 배우고 복음의 내용을 이용하고, 아, 우리가 같이 형제 되었구나, 자매 되었구나, 그것을 깨달으면 이제 어색해하지 않으시죠. 자, 바울이 천대받고 재산으로 취급받았었던 종 오네시모를 형제로 인정하고 대했듯이 우리들도 교회에서 만난 지체들을 세상의 기준이나 잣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피부색이라든지 성별이라든지 학력이라든지 출신 지역에 따라서 서로를 나누고 차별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 기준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런데 교회에 나와 보니 세상과 똑같더라, 똑같이 차별하더라, 그런 어떤 느낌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처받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의 기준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차별 없이 사랑하고 동등하게 섬기고 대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린 일이다라는 것을 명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바울은요, 이 오네시모를 빌로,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간곡하게 부탁하는 부분이 있는데, 오네시모 대신 그 빚을 내가 갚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 당시 종은 재산의 개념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종이 주인에게 허락받지 않고 도망쳤다, 주인을 떠나갔다라고 한다면 주인은 재산상 불이익을 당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빚이 있다면 바울이 대신 내가 갚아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보시면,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이 말씀 잘 들으면요, 얼핏 들으면 지금 바울이 빌레몬을 협박하고 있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어, 오네시모가 너에게 빚진 것이 있으면 다 나한테 달아놔. 내가 다 계산해 줄게. 그런데 너도 나에게 빚진 것이 있을 텐데, 그러니 순순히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내 곁에 두게 하는 게 어떨까? 어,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내용이 결코 아닙니다. 바울은요, 이 오네시모 때문에 자신이 손해를 본다고 할지라도 기꺼이 감수하겠다, 그만큼 믿고 사랑한다라는 뜻이에요. 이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자신처럼 형제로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자신의 권리는 포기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성도들은 주 안에서 모든 빚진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만달란트 탕감받은 자임을 기억하고 밖에 나가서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마땅히 용서해야 된다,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의 간청은요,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의 간구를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사탄의 종으로 살아갈 때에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내가 지불하겠다, 내가 다 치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다 갚으셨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치욕과 고통을 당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모든 죄의 값을 치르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약속 지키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사랑으로 변화돼서 새 삶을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내가 다 갚겠다, 내가 다 죄의 값을 치르겠다 라고 말씀하시고 자신을 희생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만 있다면 당신은 십자가에서 부서지고 피 흘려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 은혜예요. 이러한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에 빚을 진 우리들입니다. 그런 우리가 형제들의 연약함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는 없을까요? 사실 세상에서 우리가 다양한 모임과 또 교제, 또 같은 취미, 관심, 목표로 공동체 이루며 살아갑니다. 직장일 수도 있고 어떤 취미 단체일 수도 있고, 서로 물질도 나누고 감정도 나누고 뭐 아픔에 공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다, 돈을 빌려갔는데 안 갚았다, 또는 나에게 말실수를 했다, 나의 험담을 했다, 그런 작은 연약함이 보이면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끝까지 그것을 밝혀서 그 공동체에서 매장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분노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받은 경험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실수를 용납받은 사람이라면 우리 이웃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베풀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나는 손해볼지언정, 내 권리를 포기할지언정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는 사람이구나. 그것을 경험한 사람이구나. 그러니 저렇게 우리를 품어주고 섬기고 용서와 사랑을 베풀지. 이렇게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오랫동안 마음에 담아둔 교회 안의 형제 자매의 잘못과 실수가 혹시 있으십니까? 세상 사람과의 관계 말고 교회 안에서 우리 형제 자매의 어떤 잘못과 실수를 지금까지 마음에 꽉 품어놓고 도저히 이건 용서 못하지 하고 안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다 용서하신 분들도 있고 아직 용서하기 직전 직전에 있는 분들도 있으시고, 여러분 잘 안 된다면 오늘 바울이 빌레몬에게 기대했던 그 용납과 용서, 사랑과 배려를 하나님 우리도 베풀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는 잘 안 되는 거예요. 막 여기서부터 막 올라오는 거예요. 어떻게 그 X를 용서하는가? <laughs> 나에게 어떤 상처와 어떤 아픔을 주었는데 도저히 그 사람은 안 된다. 이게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어떻게 용서해 주셨는지, 나의 연약함과 실수를 어떻게 품어주셨는지를 묵상한다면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도 용서를 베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껏 살아오면서 몇 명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면서 용서해 준 적 있으십니까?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정말 열심히 예배에 출석했지만 한 사람도 용서하지 못하고 그렇게 분노를 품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바울은요, 편지를 쓸 때 이제 마지막에 빌레몬이 결국 순종할 것을 확신하면서 기쁨과 평안을 얻으리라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내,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이 편지를 받으면 굉장히 부담스럽겠어요. 네가 순종할 것을 내가 확신하니까 기쁘다 이렇게 미리 말해놓으면은 좀 변하지 않을까, 이런 작전을 쓴 것일까요? 아, 여러분, 사실 이 편지글은요, 빌레몬의 마음을 자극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관계가 아니거든요. 늘 자신을 위해서 사랑하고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이 복음의 스슬, 스승인 바울에게 기쁨과 평안을 안겨줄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그래, 내가 용서해야지. 어떤 은혜를 받았는데, 이렇게 마음이 움직였던 거예요. 바울은요, 빌레몬을 미리 신뢰한 거예요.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이렇게 표현하면서 자신의 기대를 뛰어넘어서 주님의 기대를 충족시킬 믿음이 있는 사람이지 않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요, 우리 형제자매들을 격려하고 신뢰해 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부족한 모습이 보이면 막 지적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돼, 넌 이렇게 살면 안 돼, 이것보다는 주님께 순종할 줄을 내가 믿어. 내 기대 이상으로 주님을 더 기쁘게 할 것이야. 어, 이렇게 격려해주고 어, 그렇게 위로의 말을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그 공동체는요, 기쁨과 활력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편지의 주제는 용서와 사랑이에요. 용서하고 용납하는 것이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따져보면 따져볼수록 내가 손해보는 것 같거든요. 어? 내가 왜 용서해? 내가 왜 용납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용서하시고 용납하셨는지를 묵상하고 막상 순종하면, 에이 모르겠다 따지지 말고 막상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기쁨과 평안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그걸 기대하고 계세요. 서로 차별 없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세상에선 차별받고 정말 상처받고 힘들어서 이렇게 있지만 교회 안에서는 예, 서로를 용납하고 예, 작은 실수도 용서해주고 사랑으로 감싸주고 이런 사랑의 교제가 넘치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복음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 복음의 능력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나서 회개하고 완전히 깨졌어요. 새 사람 됐어요. 예전의 모습의 사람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자기 자신이 살려고, 자신을 위해서 살려고 주인집을 뛰쳐나온 종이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려고 복음의 매인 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들을 대할 때도요, 저 사람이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된 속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재력이나 학력이나 외모나 뭐 환경이나 조건, 겉사람을 보면요, 차별하는 실수를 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산성교회와 성도들, 세상과 구별된 공동체로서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되고 사랑의 용서로 서로를 감싸 안아주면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언제나 기쁨 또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 그런 산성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